네, 안녕하세요. 마음수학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사다리꼴의 중점 연결 정리를 알아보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삼각형의 중점 연결 정리를 알아봤어요. 어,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선분 에이비하고 선분 에이씨의 이 중점 MN을 연결하면 이게 중점 연결선이라고 했어. 자, 그때 이제 밑변 비씨하고 MN이 평행합니다. 어, 그리고 어, 요 MN은 어, 이 비씨의 절반이야. 아, 요거 지난 시간에 이제 증명도 하고 어, 문제도 풀어봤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하는 게 이제 사다리꼴 중점 연결 정리인데, 어, 요때 요 사다리꼴 A, B, C, D 보이시죠? 어, 그때 요 에이비하고 씨디의 중점을 각각 M, N이라고 하고요. 그 연결하면은 중점 연결선입니다. 중점을 연결한 선, 음, 중선이 아닙니다. 중선은 뒤에 무게중심, 무게중심할 때 할 거고, 중점 연결선. 자, 그리고 또 이제 대각선 에이씨하고 대각선 비디가 이렇게 그어지면은 그 중점 연결선과 교점이 생기죠. 어, 그거를 이제 피큐라고 이렇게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일단 사다리꼴이죠. 어, 그러면 윗변과 아랫변은 원래 평행해. 그죠? 어, 원래 평행한데, 어, 요 엠엔이랑도 평행하다 이거야. 얘네는 원래 평행한데 엠엔이랑도 다 평행하다. 음. 자, 요거 이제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 증명해야 됩니다. 아, 요게 좀 어려워요. 자, 그리고, 어, 요게 이제 증명이 돼서 이해가 되면은, 아, 요 엠엔의 길이가, 어, 어, 에이디가 윗변이죠. 어, 그 윗변 더하기 아랫변을 나누기 이 하면은 요 MN이 나오고요. 평균 개념이에요. 그 다음에 피큐는, 어, 위, 아랫변이 길죠. 어, 아랫변에서 긴 변에서 짧은 변 빼고 나누기 이 하면은 이제 피큐가 됩니다. 피큐 짧아서. 자, 요거를 이제 각각 요거, 요거 증명할 건데, 요걸 증명하려면 일 번을 먼저 증명을 해야 됩니다. 아, 그래서 이번 시간에 요 구 번 문제가 또 증명 문제인데, 한번 요거를, 아, 제가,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뭐 공식인데 뭐 외울 수 있으면 외우면 좋고요. 못 외워도 되고요. 그냥 이렇게 뭐 십 번 문제 뭐 이렇게 나오거든. 어, 그냥 풀어도 돼. 어, 그냥 선 하나 긋고 대각선 하나 긋고 풀면 그냥 풀려요. 어, 그래서 안 외워도 되는데 어려운 게 아니야 사실. 그리고 개념이 들어있으면은 뭐 금방 유지, 유-, 유도해낼 수도 있어요 이거. 어, 해가지고 자, 한번 구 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과 같이 에이디비씨인 사다리꼴. 자, 윗변이랑 아랫변이 평행인 사다리꼴에서 MN이 각각 각변 에이비디씨의 중점일 때, 에이비 옆, 옆에 있는 선분 두 선분의 중점일 때, 자, 선분 MN 중점 연결선은 이분의 일, 어, 윗변 더하기 아랫변임을 증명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음, 증명 중. 자, 여러분들 일단 가정 결론, 아, 뭐 이렇게 쓸 수 있죠, 그죠? 어, 근데 그 여기에 이게 가정이야. 어, 요거 가정이고요. 요거 쓰시면 돼요. 가정 쓰라 그러면. 그 다음에 어, 중점이라는 말 있죠. 그래서 어, 뭐 에이엠, 비엠, 에이엠은 비엠, 디엔은 씨엔 요거 쓰시면 돼. 어, 그렇게 뭐 안 써도 되겠죠? 음, 바로 증명 하는 걸로 하고 하고요. 자, 요거 요거 증명하기 위해서 요거 MN의, MN의 길이가 요 에이디하고 비씨의 평균이다라는 평균이거든 이게. 어. 요걸 증명하려면은 뭐부터 알아야 되냐면은 여러분들이 요거부터 일 번부터 해야 돼. 이거 MN이 어, 윗변 아랫변이랑 왜 평행하냐 이거야. 어, 여러분들 음, 그거부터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약간 어려워. 어, 평행한 거는 뭐 당연하다고 여러분들 많이, 많은 친구들이 생각하는데 당연한 거 아닙니다 이거. 어, 여러분들 증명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아랫변이랑, 아, 윗변이랑 아랫변은 원래 평행해. 근데 여기 중점 연결선이 왜 평행하냐고. 그거를 여러분들이 해야 돼. 어. 자, 여기는 조금 어렵다고 했죠. 어. 일단, 어, 여기 삼각형 A, B, C가 이거랑 똑같죠. 요거, 요거. 어, 삼각형 중점 연결 정리해서 그러면은 비씨랑 엠피랑 평행하다고 할 수 없지. 왜냐면 얘 에이피하고 피씨가 또 같은지는 모르잖아. 그죠? 그리고 어, 여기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거, 이거 똑같이 하시면 안 돼. 음. 여기는 이미 이렇게 중점이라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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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각 같다고 알려줬는데 얘를 모르잖아. 얘를. 어, 얘도 같아 보이죠? 어, 근데 뭐 중점이라고 없잖아 여기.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막 하면 안 되고요. 자, 요거는 뭐 여러분들 뭐, 뭐 D하고 M하고 연결해도 되고요. A하고 N하고 연결해도 되는데 A하고 N하고 연결을 한번 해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요렇게 연결을 하나 했어요. 그리고 여기 선분 비씨의 연장선과 이렇게 만나게끔 이렇게 그어줍니다. 그럼 여기 만나는 점을 뭐라고 하자? A, B, C, D, M, N, P 있는데 E라고 하자 그냥. 응. E. 응. 자, 원래 그런 것도 뭐 써주, 그 뭐 서술형 그에서는 뭐 쓸 필요는 있는데 뭐 그림에다 표시하는 걸로 해서 간단하게 증명하는 걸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객관식에 네모칸 채우는 걸로 하면은 이런 거 다 이제 설명으로 써줘요. 자, 그때 여기 보시면은 여기 삼각형 A, D, A, N, D 할까? 어, 그 다음에 E, N, C 하자. 어, 삼각형 A, N, D와 삼각형 E, N, C 에서 자, 선분 어, 디엔이랑 씨엔은 같아요. 선분 엔디랑 엔씨는 같아. 엔디랑 선분 엔씨는 같죠. 음. 그 다음에 또 어, 여기 요거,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요거 뭐예요? 이거 평행하잖아, 얘네는. 그죠? 연장선이니까 평행하죠? 어, 평행하니까 엇각이 같죠? 어, 평행. 그러니까 여기 지금 요 평행 하나 쓰는 거고요. 그 다음에 중점을, 중점을 요걸로 쓴 거고, 평행한 걸로, 어, 엇각이 같다라고 표시하시면 됩니다. 각 A, D, N이랑 같아. 각 에이에스니까 E, C, N이랑 같아. 이거 엇각이야. 응. 원래 아랫변이랑 윗변은 원래 평행하는 거니까. 자, 그리고 어, 여기 각 A, N, D하고 여기, 여기, 여기도 엇각인데 얘는 아니고요. 요 선 한 변과 양 끝각 할 거야. 어, A, S, A 합동이 되겠죠. 그 합동을 여러분 찾아야 돼. 각 A, N, D하고 A, N, D하고 각 E, N, C하고 얘는 뭐다? 맞꼭지각이라. 맞꼭지각. 요거 하셔야 돼. 또 엇각하시면 안 돼. 어. 그러면은 요 세 개에 의해서, 요 세, 세 줄에 의해서 어, 뭐다? 어, 삼각형 에이엔디랑 합동이야. 어, 삼각형 이엔씨랑 합동이고 무슨 합동? 어, 한 변과 양 끝각이 되는 거죠. 여기 한 변과 양 끝각. 음, 요 맞꼭지각, 여기 맞꼭지각. 음. 그리고 엇각, 엇각, 한 변, 한 변. A, S, A 합동이야. 어, 닮음 많은데 합동 나오죠? 여러분들 합동도 닮음이에요. 음, 합동은 닮음입니다. 일 대일 닮음이죠. 어. 근데 닮음을 합동이라고 하면 안 되고 합동은 닮음이다 라고 하면 됩니다. 음, 이게 이제 포함관계죠. 어. 합동도 닮음 안에 있는 거야. 그러니까. 자, 그렇게 이렇게 우리가 이제 쓸 수 있고요. 자, 이렇게 쓰면은 이제 뭐예요? 어, 합동이면은 모든 대응각의 크기와 대응변의 길이가 다 싹 다 같죠? 어. 그러면은 아, 요 에이엔이랑 엔이랑 길이 똑같지? 그죠? 어. 자, 그러면은 선분 에이엔은 선분 이엔, 어, 이엔이고, 그러면은 요거에 의해서 삼각형 에이엠엔하고 삼각형 에이비이하고 에이엔 밑에다 써야 되는데 옆으로 갈게요.
A, M N, M, A, M, N하고 어, 닮음이야. 삼각형 A, B, E하고 닮음이야. 어, 이거 무슨 닮음? 다 이거, 이거, 이것도 뭐야? 이거 삼각형 A, M, N하고 A, B, E하고 공통각 일 대 일, 공통각 이 대 이, 그죠? 어, 원래 일 대 이죠. 공통각 일 대 이. 이게 일이면 여기 이죠. 어, 그래서 S, A, S 닮음이야. 여기는 합동이라고 쓰고 여기는 닮음이라고 써야 돼. 그래서 음, 닮음, 합동 이게 다 써야 돼. 그냥 기호만 쓰면 안 되고. 음. 자, 그렇기 때문에 어, 또 닮음의 대응각의 크기 또 같죠? 어, 이렇게 같고 여기도 같고, 그죠? 어, 대응각. 근데 뭐야, 동위각 되네 이제. 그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여기서 최종 각 어, A 여기, 여기 닮음이니까 A M N이랑 같아. 각 A B E랑 A B E랑 같죠? 음. 요거는 이제 대응각이거든. 닮음의 대응각. 대응각인데 동위각이 되네. 그죠? 음, 원래 이걸로 쓰는 건데 어, 동위각도 되네. 그래서 선분 어, M, N은 B, C랑, 아, B, E랑 평행한 거야. 그죠? 근데 B E나 B C나 똑같은 거죠? 그래서 결론, 최종 결론, 어, M, N은 음, B, E랑 평행한데 B, C랑 평행한 거죠. 어, B C가 B에 들어있으니까 어차피 B C나 B나 평행선 똑같. 어, 이게 눈으로 썼네. 평행하다로 쓰, 바꿔야죠. 어. 자꾸 이렇게 틀려요. 어. 자, 요거 또, 또 원래 비씨는 원래 뭐하고 평행했어? 어, 에이디랑 평행도 했죠. 원래 사다리꼴이니까 선분 A, D가 됩니다. 어, 요렇게 여러분들 된 거야. 그래서 요거를 증명을 한 거야 지금. 아, 이거 증명이 요만큼 써야 돼. 자, 어, 요거 세 가지 쓰시고요. 이것도 뭐 네모칸 채우는 걸로 나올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엇각, 맞꼭지각 해야 돼. 어, 이거 또 엇각 하시면 안 되고. 어, 그리고 한 변 여기 같다고 이렇게 표시되어 있으니까. 그래서 에이에스 에이 합동 하나 쓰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어, 대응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합동은 대응변의 길이가 같은 거고 닮음은 대응변의 길이의 비가 같은 겁니다. 근데 여기 어, 대응변의 길이가 일단 같으니까 이거 일 대 일이죠. 여기도 일 대 일이죠. 어, 결국에 일 대 이의 어, 길이의 비를 갖고 끼인 각은 공통이 되는 거여서 어, 에스에이에스 닮음이 되는 거고요. 요것도 다 에스에이에스 닮음으로 증명했잖아. 그래서 결국에 아 요거하고 이제 똑같이 된 거야 이제. 어, 그래서 대응각인데 동위각이 이제 성립하는 거죠. 어, 여기 이제 A가 닮음의 중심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어, MN, BC, AD는 다 평행하다. 자, 이렇게 이제 평행하다고 했죠. 어, 평행하다고 했으면은 이제 끝났어. 뭐가? 뭐가 끝나요? 어. 어, 이제 요거 이제 이, 요걸 증명하는 거죠. MN이 이분의 일 AD 플러스 비씨래. 자, 뭐 이건 뭐, 어. 자, 여기 여기서 할까? 여기 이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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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평행한 건 이제 됐어. 이제 평행한지 알았죠. 자, 평행한지 알았으면은 어, 삼각형 A M P 하고 삼각형 A B C는 닮음이잖아. 그죠? 어, 그래서 어, 다 닮음인 거 알죠? 음, 그래서 쓸까? 어, 여기 뭐 여기 위에다가 여기 좀 안 보이죠? 어, 이거 안 봐도 돼 이제. 이제 알았으니까. 삼각형 이제 요거 증명할 거야. 요거. 어. 삼각형 요거 증 원래 이거 이걸 이걸 증명하고 이게 증명이 되는 거야. A M P하고 A M P 하고 닮은 게 삼각형 A B C죠. 응. 아유, 목소리가 안 나와. 응. A B 이제 C 이렇게 있죠. 요거 무슨 닮음? 자, 여기에서는 지금 아까는 여기 A B E가 S A S 닮음이었죠? 그죠? 음. 그러면은 뭐 얘랑 이제 평행하다고 이제 했잖아. 금방. 어, 여기 여기서 여기서 여기 증명을 했잖아. 그죠? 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에이에이 닮음이 되는 거야. 평행선 나오면 무조건 에이에이 닮음이에요. 어, 평행한 걸 해야 그래야 요걸 증명할 수가 있어. 이해되시죠? 어, 안 되시죠? <laughs> 여러분들 헷갈릴 수가 있는데 공부를 좀 많이 한 친구들은 이해될 것이고 이제 막 시작한 친구들은 안 될 건데 하여튼 여러분들 뭐 몇 번 돌려보세요. 앞에 내, 제가 또 설명드린 것도 있어요. 정리의 역 하면서 또 여기 에이에이야. 어, 여기는 에스에이에스고. 그죠? 에스에스 닮음 했으니까 이제 평행한 거 알았고 이제 평행하니까 이제 에이에이 닮음이야. 동위각과 엇각이 이제 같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어 요거 엠피는 비씨의 절반이죠. 이게 일 대 이거든. 그죠? 어, 중점 연결 정리, 중점을 연결한 거에서 중선이니까 요것도 요것도 이제 어, 일 대 이가 되는 거죠. 아, 일 대 일이 되는 거죠. 평행하니까. 음. 내가 지금 왔다 갔다 하는데 일 대 이, 일 대 이가 되는 거예요. 음. 자, 그래서 어, 엠피는 바로 쓰자 그냥. 어, 엠피는 뭐야? 엠피는 이분의 일 비씨죠. 여기 있잖아. 어. 이분의 일 선분 비씨야. 마찬가지로 삼각형 요거, 요거 씨 엔 피하고 씨 디 에이가 있어. 씨 엔 피하고 닮으면 삼각형 씨 디 에이가 있어. 이것도 에이에이 닮으면 이제 평행하니, 평행선이 이제 여기, 여기서 증명이 됐잖아. 평행하다고. 어, 그래서 이게 에이에이야. 음. 자, 요거 증명할 때는 에스에스, 에스에이에스야. 음. 자, 그래서 요것도 요 얘도 일 대 이거든. 그죠? 음. 요거 조그만 거 대 큰 거. 그래서 여기 피엔은 뭐야? 선분 피엔은 음, 이분의 일 선분 에이디죠. 어, 요거 일 대 이니까. 음. 에이디야. 그러면 엠피, 피엔 더하면은 MN이죠. 음, 최종적으로 선분 MN은 어, 요거 이분의 일 비씨하고 이분의 일 AD 더하니까 묶어서 이분의 일 어, 선분 AD 플러스 선분 비씨다. 요렇게 여러분들 증명하는 게 되겠습니다. 끝. 음. 이해되시나요? 어. 돼야 돼, 이 정도면. 음. 나름 음, 잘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음. 자, 먼저 이거를 증명을 쉽게 이렇게 하려면 어, 얘를 해야 돼. 어, 이게 중요한 거야. 어, 평행 요거 일 번. 음. 그러면은 요것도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요것도 이제 여기 요거 이제 여기 쌍대각선이죠. 아니, 대각선이래. 쌍대각선이래. 대각선이 이렇게 있는데 어, 중선이 이렇게 있죠. 어, 그러면 여기 엠피랑 엔큐랑 길이 똑같아. 왜냐면은 요 밑변의 이분의 일, 요 윗변, 윗변, 윗변의 이분의 일, 윗변의 이분의 일이니까, 그죠? 어, 똑같아. 그죠? 어, 요거의 이분의 일. 그럼 얘네 둘이 더하면 뭐야? 요거죠. 어, 그죠? 음. 그러면은 이 피큐는 MN에서 얘를 빼는 거거든. 음. 여기, 여기다 한번 해볼까? 음. 내가 여기, 여기 있는데 피큐 구하는 게 나오거든. 어, 여기 십일 번 바로 들어갈까요? 어, 십일 번부터 요거 증명 바로 하려고 요거 요거. 어. 자, 피큐는 여기다 쓸까? 어, 요거 일단 증명 간단하게 할게요. 증명 피큐의 길이 요거 공식 요거 요거. 음. 피큐는 요 MN에서 엠피하고 엔큐를 빼면 되는데 요게 에이디야. 에이디의 이분의 일, A, 에이디의 이분의 일. 그러면 이, 그냥 에이디죠. 요 엠피하고 큐엔을 더하면 에이디가 됩니다. 그죠? 어. 그래서 어, 선분 피큐는 여러분 이해 되나요? 어, 선분 M, N에서 A, D 윗변만 빼주면 돼. 이해되죠? 어. 왜냐면 요거 육에, 요거 삼이야, 요거 삼이야, 육이면. 어. 근데 여기 어, 숫자가 또 나와 있어가지고 헷갈릴 수 있어. 이해되시죠? 응. 요거 육의 반, 육의 반, 육이잖아. 이거 두 개 더하면. 그죠? 어. 그러면 엠엔에서 이거 뺀 거랑 똑같은 거야, 피큐가. 근데 여기 엠엔이 아까 요거였거든. 응. 그럼 요거 다시 풀어주면은 어, 요게 이분의 에이디고요. 선분 피큐는 이분의 일, 요거, 요거 엠엔이 이분의 일 AD 비씨인데 분배해버려. 어, 이분의 일 AD, AD 플러스 이분의 일 선분 비씨죠. 근데 이거 빼기, 빼기 이분의 이야. 이, 이거 그냥 AD 하나니까 이분의 이 선분 에이디야. 이분의 이는 일이니까. 그럼 요거를, 요거를 빼면은 요거랑 요거랑 하나씩 일을, 이에서 일을 빼는 거죠. 어, 그래서 이분의 일을 빼는 거랑 마찬가지죠. 그래서 선분 피큐는 어, 이분의 일 에이디를 빼면 돼. 이분의 일 비씨에서 이분의 일 긴변, 어, 선분 BC 빼기 선분 에이디가 되는 거죠. 음, 제가 지금 급하게 증명을 했는데 이해 안 되는 친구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또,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댓글로. 음. 자, 요거 이렇게 하시고요. 그래서 이거 뭐 이제 공식에 넣으셔도 되고 그냥 풀어도 돼. 어, 여기, 여기 육이니까 여기 삼이잖아. 그죠? 그리고 여기가 십이니까 요 엠큐도 구할 수 있어. 엠큐는 오죠. 오에서 삼 빼면 이죠. 어, 이렇게 구하는 거야. 그냥 쉽게 그냥 바로 구해. 원래 그림만 봐도 그 답이 나와요. 그죠? 응. 여기 삼이고. 그러면 엠엔은 얼마야? 둘이 더하면 십육이잖아. 나누기 이 하면 팔이죠. 어, 여기 삼, 이, 삼 더하면 팔. 요거, 요거, 요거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답이 막 나오죠. 음. 일단 피큐는 이다. 음. 여기 공식에 넣어볼까요? 어, 비씨가 십이고요. 에이디가 육이니까, 음, 요거 이분의 일, 어, 십 빼기 육 하면은 사거든. 음. 음, 이분의 일 곱하기 사에서 음, 선분, 선분 피큐는 이다. 음, 이렇게 구하시면 됩니다. 이 센티미터. 자, 이렇게 지금 바로 십일 번을 구하고 넘어가고요. 어, 십 번을 바로 한번 해볼게요. 십 번도. 자, 이제 여기 위에 일, 구 번에서 이거 증명 문제 다 해서 여러분들 이제 그냥 구하면 돼. 어, 엠엔의 길이 이제 구하면 어떻게 구하면 돼. 십 번. 이거 다 평행 사다리꼴이야. 그죠? 어, 이거 사다리꼴. 거기에 중점, 음, 중점, 음, 중점 연결했어. 엠엔의 길이 어떻게 구해? 음. 이거 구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야. 이거 둘이 더해서 나누기 이 하면 답이죠. 그럼 칠이야. 이거 오하고 구하고 사 차이 나서, 어, 여기다 이 더하고 여기다 이 빼면은 여기 나오는 거죠. 뭐 이렇게 하셔도 되고, 막 여기 칠이야. 딱 보고 그냥 칠. 어, 답도 칠. 그냥. 어, 뭐 길게 볼 거 있나? 어떤 친구는 여기다 이제 평행선을, 지난번에 제가 평행선 해서 그어서 해결하라는 문제도 있어가지고, 그거 여기 평행선을 그어요. 그럼 여기 오니까 여기 평행사변형이잖아. 그죠? 다 오고 여기도 오고, 그러면은 일 대 여기는 사죠. 어, 구에서 오를 빼니까 일 대 이는 뭐 x 대 사에서 여기 이죠. 어, 일 대 이니까 이 대 사죠. 어, 그러면 여기 이네. 여기는 오잖아. 그러면 합이 칠이죠. 어, 그래서 뭐 MN의 길이는 칠이다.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 그냥 풀어도 돼. 그 공식을 굳이 외울 필요는 없어요. 어, 근데 그냥 딱 보고 평균 <laughs> 그냥 이분의 일 곱하기 음, 오 더하기 구 이렇게 하면 돼. 어, 그러면은 십사, 이분의 일 곱하기 십사, MN이 그럼 칠 이렇게 여러분들 구하시면 됩니다. 선분 MN은 칠, 뭐 이렇게 하는 거야. 음. 자, 뭐 대충 해도 됩니다. 요것도 뭐 대각선 이렇게 있다. 어, 그러면 얼마야 이거? 둘이 빼 나누기에 이죠. 어, 어. 여기, 여기는 육하고 십이었는데, 그죠? 어, 여기도 이인데 오하고 구일 때도 이네. 음, 그렇게 여러분들 구하시면 됩니다. 자, 뭐, 뭐 여기 뭐, 뭐 센티미터 안 써, 뭐 써주시고요. 음. 자, 십이 번 볼게요. 이거 쉬운 거니까 여러분들 정, 영상 정지 한번 해놓고 풀어봐. 그거 십 초짜리 문제야 원래. 어. 자, 십 초짜리인데, 어, 여기 또 여긴 비씨네. 어, BC 똑같아. 근데 뭐 어려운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자, 여기 칠 보이시죠? 어, 칠에 뭐야 여기 엠피가 반이죠. 어, 여기 삼 점 칠 반 하면 삼 점 오죠? 삼 점 오. 여기도 뭐야? 여기 칠의 반이죠. 중점 삼 점 오야. 어, 이제 알았어. 여기 증명 다 해서. 어. 그래서 뭐야, 여기 BC 구할 거죠. 어. 여기 뭐야, 여기 MN이. 음, MN은 뭐야? 여기 칠이고 사 더하니까 어, MN은 십일이네. 그죠? 어, 칠, 여기 십일. 그럼 사 차이 나네. 그럼 사가 더 늘어나야 돼. 십오. 그러면은 어, 선분 비씨는 십오. 뭐 이렇게 바로 답 쓰는 친구도 있고, 그냥 쉽게 하는 거 쉽게. 아니면 또 공식에 넣어. 어, 둘이 평균이라고 했어. 여기 삼 점 오는 구할 수 있죠. 어, 삼 점 오에다가 사를 더하면은 이거 얼마야? 오, 아, 뭐야 이거 칠 점 오죠? 요거 엠큐가 선분 엠큐는 어, 칠 점 오야. 그죠? 어, 여기 선분, 선분 엠피부터 쓸까? 음.
선분 엠피는 삼 점 오죠. 칠의 반. 음. 그 다음에 요 큐엔도, 음, 큐엔도 삼 점 오야. 그럼 엠큐는 칠 점 오죠. 엠큐. 엔피도 칠 점 오. 그죠? 근데 요거 엠큐의 뭐다? 요거에, 요거 지금 삼각형 여기 보이시나요? 음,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엠큐하고 비씨는 여기 일 대 이잖아. 어, 그럼 두 배 해주면 되죠. 선분 비씨는, 어, 칠 점 오 곱하기 이 해가지고 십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단위는 센티미터 뭐 이렇게, 음, 하시면 돼요. 하실 수 있죠? 네, 십삼 번 하고 끝낼게요. 이것도 시간 많이 갔네. 음. 자, 그림에서, 어, 선분 AD, BC, MN이 평행이고, 자, 여기에 요렇게 있죠? 음, 이렇게 있죠. 어, 여기 무슨 뭐, 모래시계처럼 돼 있는데, 자, 점, 이거 다 평행이래. 평행, 평행, 여기 평행이라고 알려주죠? 평행하면은 동위각이 같습니다. 점에는 비디의 중점이다. 어, 비디의 중점. 이때 엠엔의 N은 중점인지 아닌지 모르잖아. 그죠? 어, 이거 정리의 역으로 하는 거네. 그죠? MN의 길이를 구하여라. 요거 MN의 길이를 구하여라. 근데 여러분들이 요거 그냥, 음, 이렇게 연결하면은 뭐가 돼? A, B하고 C, D를 연결하면은 요거 그냥 십이 번 문제랑 똑같은 거야. 그죠? 아, 십이 문제가 아니라 여기 십일 번 문제랑 똑같은 거야. 그죠? 음. 그냥 구하면 돼. 음. 사다리꼴이잖아, 이거. 중점. 그죠? 음. 자, 근데 여러분들 좀 모르겠는 친구, 여기, 근데 여기, 여기가 중점이 일 대 일이죠. 그죠? 어. 맞죠? 음. 그러면서 여기 연결, 연장에 이렇게 연결하면은, 어, 여기가 일 대 일이고, 그럼 여기 팔이니까 뭐 여기 사죠. 어. 그죠? 어. 그러면은 사, 사, 사 플러스 여기 x 할까? 어, x. 사 플러스 x 대 이십은 여기 일 대 이죠. 어. 일 대 이는 사 플러스 x 대 이십 해가지고 내항이고 외항이고 하면은 팔 플러스 이엑스는 이십, 이엑스는 십이, x는 육, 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원래 공식에는 둘이 빼 십이죠. 나누기 이 해. 응. 그래서 육 이렇게 바로 구하시면 됩니다. 뭐 여러분들 방법은 여러 가지야. 어, 공식을 뭐 외울 필요도 없고 안 외워도 되고 외우셔도 되고 그냥 외워지기도 하고. 어, 문제 좀 보면 어 당연하지. 이게 이게 당연하고 이게 당연하고 이게 당연하고 당연하고 당연한데 뭐가 중요해? 여러분들이 제일 중요한 게 이거야. 어, 이게 평행하다라는 걸 증명해야 됩니다. 이거 엠엔이 원래는 얘네들은 평행한데 이 중점 연결선 엠엔이 어, 왜 평행하냐? 요걸, 요걸 여러분들이 몇 번 써봐야 돼. 음.
네, 이번 시간 또 여기서 끝을 내고요. 다음 시간에 어, 또 중요한 시험 문제 많이 나오는 메넬라우스 정리라고 여러분들 아시나 모르겠네. 하여튼 그거 관련된 문제, 어, 평행선과 선분의 길이의 비 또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